안녕하세요. 아재의 게임생활입니다. 2025년 25번째 주 주간 게임 소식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도 역시나 많은 소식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 되게 좀 재밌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헤드라인도 이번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져온 이번 첫 번째 소식은 바로 GTA6 스토리 3번 거절, 3번 거절 사건 심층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이냐면은, 그러니까 이 댄 하우저가 되게 유명한, 그러니까 락스타의 공동 창업자, 설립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게 댄 하우저와 샘 하우저가 있어요. 제가 이제 락스타 게임즈에 대해서 또 설명회 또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댄 하우저가 이제 퇴사를 했잖아요. 갑자기. 그러면서 이제 업서드 벤처스라는 회사를 세웠는데, 이 댄 하우저가 왜 퇴사하게 됐는지 그거하고 좀 연관된 내용인 것 같아요. 이게 좀 약간 폭로 아닌 폭로가 좀 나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댄 하우저는 누구냐? 댄 하우저는 락스타 게임즈의 공동 창립자고 크리에이티브 부사장입니다. 그리고 GTA 시리즈의 스토리와 세계관을 이 사람이 모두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GTA3, 그리고 바이스 시티, 그리고 샌안드레아스, 그 다음에 GTA4, GTA5까지. 그리고 레드 데드 리뎀션 시리즈의 리드 라이터예요. 그러니까 시나리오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썼다고 보면 돼, 이 사람이. 물론 이제 이 사람 혼자 썼느냐? 그건 아니겠죠. 뭐 여러 팀원들이 있겠지만 이 사람이 리딩을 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2020년 3월 11일 날 갑작스럽게 락스타를 떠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놀란 거죠. 댄이 왜 나갔냐? 그리고 댄이 나가면 스토리가 괜찮겠냐? 샘이 혼자 되겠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왜 나갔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아무도 몰랐던 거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이런 것도 얘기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세 번의 스토리 거절 사건이 있었다. 요 내용, 요 링크에서 이제 가져온 내용인데, 그러니까 6월 16일 날 갑자기 이제 그 프라빌리스라는 인물이 미디엄이라는 이제 매체에 게재한 글이 이슈가 된 거예요. 이 내용이 뭐냐면은, 일단 프라빌리스는 이제 전직 락스타 매거진의 편집장이고요. 그리고 과거 레이지 엔진에 대한 독점 정보를 공개한 바 있듯이 굉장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들에 대한 신뢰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총 3번의 거절된 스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2014년에서 16년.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락스타에서 GTA6를 되게 오랫동안 준비했다라는 게 드러나죠. 2014년부터 이제 첫 번째 거절이 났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토리 컨셉은 느와르 스타일의 탐정 스릴러였대요. 되게 좀 특이하죠. 그 프로젝트 코드명은 뭐 프로젝트 아메리카스 해가지고 주인공이 그 GTA5하고 동일하게 3명입니다. 경찰관, 또 경찰관의 아들, 그리고 콜롬비아의 마약왕의 오른팔. 뭐 딱 들어봐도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거절 사유는 테이크2가 이제 거절을 했어요. 내용을 딱 보더니 아, 이거 너무 어둡다. 좀 기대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2014년부터 16년까지 2년 동안을 개발을 하다가 취소가 된 거예요. 드랍이 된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2년 동안 또 개발을 막 하다가 또 드랍이 됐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스토리 컨셉은 복수극이에요. 복수극이고 2인으로 바뀌어요. 3명에서. 그래서 뭐 3명이 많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주인공 2명인데 바이스 시티 경찰관의 딸과 그리고 GTA5의 트레버처럼 이제 미친 마약 밀수업자의 부하 뭐 이렇게 2명이 주인공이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드랍이 됩니다. 이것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2018년 또 다시 또 만든 거예요. 아, 이것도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또 만들어. 두 번째 스토리를 변형해가지고 주요 변경점은 이제 여경찰을 아프리카계 미국인 전직 군인으로 교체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한 명은 감옥에서 출소한 후 범죄 세계에 발을 담그게 되는 캐릭터. 이렇게 설정 변경을 한 거예요. 불과 몇 개월 만에 이제 다시 드랍. 이것도 아니야. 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GTA 세계관과 스토리를 쭉 이끌어왔던 댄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세 번이나 했는데 이걸 드랍한다고? 뭔가 이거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래가지고 댄 하우저가 갑자기, 그러니까 2019년도 3월에 마지막 세 번째도 이제, 이거 아니야. 이런 결과, 이런 소리를 듣고 나서 갑자기 댄이 2019년 봄부터 갑자기 장기 휴가, 나 휴가 감. 응? <laughs> 그래가지고 세 번째 스토리 거절 후에 갑자기 나 지금 장기적으로 좀 휴가 좀 쓸게 한 거예요. 아, 내 머리에 이제 더 이상 스토리가 없어. 뭐 그랬던 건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래서 이제 2020년 2월 4일 날 갑자기, 그러니까 1년 정도 딱 쉬고 나서 갑자기 테이크2의 이제 SEC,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공시 올리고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업마다 뭔가 이제 뭐 임원이 바뀌었다든지 그러면 공시를 올려요. 미국 증권거래 협회인가 막 그럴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갑자기 댄 하우저가 임원에서 빠집니다 하면서 이제 퇴사를 공식 발표해요. 테이크2에서. 그래서 갑자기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을 먹은 거야, 사람들이. 저도 약간 좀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왜? 아니 댄이 여기 핵심인데 GTA와 그 레데리의 리딩 라이터하고, 그리고 되게 핵심적인 인물이거든요. 스토리텔링도 좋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 사람이 왜 퇴사했는지 지금까지 그냥 루머만 돌았어. 아, 샘하고 안 좋다. 뭐 테이크2 사장이 뭐 싫어한다. 뭐 이런 별 쓸데없는 루머만 돌았는데 지금 이 내용을 보면은 이해는 돼. 내가 지금 2014년부터 20년까지, 그러니까 19년까지 거의 5년간 내가 세 번이나 이렇게 이런 스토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할 겁니다. 했는데, 그리고 내가 누구야? 댄이야. 예? GTA에 어떻게 보면은 핵심이야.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하자고 그랬는데 테이크2에서 다 거절당했어. 이거는 좀 충격 먹을 수가 있지, 댄 입장에서는. 일단은 그래가지고 현재 스토리는, 최종 승인된 스토리는 이제 샘 하우저, 그러니까 샘 하우저와 댄 하우저는 형제입니다. 형제. 예. 샘 하우저가 이제 채택한 <laughs> 스토리로 가고 있다. 예. 샘 하우저가 주도한 네 번째 스토리가 이제 테이크2 그리고 최종 승인을 받아가지고 이제 개발 중에 있고, 뭐 대충 아시겠지만 루시아하고 제이슨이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죠, 두 명이. 그래서 바이스 시티의 범죄 세계에 빠져들게 되는 내용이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개발 일정과 현재 상황은 어떠냐? 지연된 개발 과정. 좀 생각해 보세요. 지금 2014년부터 19년까지, 아니 물론 기술적인 부분은 계속 이제 노력을 했겠지. 근데 아니 뭐 스토리가 계속 계속 드랍이 되고 다시 하고 있는데 이게 진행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처음에 댄이 이렇게 합시다라고 했던 게 만약에 오케이 났었으면은 아마 출시는 벌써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좀 아쉽죠. 뭐 지금은 이제 뭐 올해 가을에 출시 예정이었지만 최근 기사로는 이제 내년 5월 26일로 연기된 상태죠. 그리고 현재 개발 상황에서는 이제 GTA6는 총 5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는데 현재는 이제 챕터 3개만 이제 보여주고 있고 마지막 챕터는 마무리 짓느라고 지금 개발 지옥에 빠져 있다. 예, 개발 지옥이라는 거는 이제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제 생각 얘기를 하자면은 뭐가 안 좋겠지 하고 나갔었겠지 했는데, 아니 2014년부터 이렇게 할게요 저렇게 할게요 해왔는데 그거를 세 번이나 거절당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댄이? 이거는 조금 뭔가 댄하고 테이크투하고 뭔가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특히나 이제 댄이 나가고 뭘 했냐면은 업서드 벤처스라는 이제 굉장히 독특한 회사를 차립니다. 우리나라 저기 스마일게이트하고 또 뭔가 또 협력을 해서 뭘 하겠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내 생각에는 그 댄은 열받은 거지. 열받은 거지. 나한테 이래? 이런 느낌? 그게 이제 테이크투하고의 문제인지 아니면 형제 간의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으나 댄 입장에서는 열받을 만하다. 예, 뭐 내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 갑자기 이제 뭐 GTA 뭐 메인, 그러니까 리드 라이터가 나가가지고 내가 아, 근데 이번엔 내가 한번 써볼게 이런 것도 아니고 계속 GTA 3부터 레데리까지 락스타 게임즈의 핵심 게임들에 대한 시나리오를 담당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세 번이나 거절을 했다. 이거는 조금 자존심이나 여러 가지 이제 타격을 받지 않았을까. 아무튼 저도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댄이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스러운 건 있어요. 과연 GTA6가 괜찮을까? 물론 이제 샘도 잘하는 뭐 디렉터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거의 리딩을 해왔던 댄이 나갔다라는 거는 사실 큰 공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락스타니까 한번 좀 믿고 있는 상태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동안 댄이 나가면서 갑자기 왜 나갔고 갑자기 회사를 차리고 그리고 왜 이렇게 또 락스타에서는 내부적으로 개발 기간이 길어졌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했었는데 뭔가 이런 일들이 있었어. 내부적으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일들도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개발 지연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좀 쇼킹한 내용이 공개가 돼가지고 저도 이거를 헤드라인으로 뽑아왔습니다. 바로 첫 번째 소식은 GTA6 스토리 3번 거절 사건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가 지금 압도적 부정적입니다. 도대체 지금 무슨 내용이 있는 거죠? 어떤 지금 상황인 거야? 지금 보시면 압도적 부정적이에요. 압도적 부정적. 아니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몬스터 헌터 와일즈가 출시하고 바로 플레이를 해봤고, 너무 이게 그때 당시 제가 쓰던 그래픽카드가 3080이어가지고 지금 컴퓨터를 좀 바꾸고 뭐 다시 해볼까 뭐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리고 계속 좀 뭐 찔끔찔끔 하는데 너무 이제 좀 렉이 심해가지고 못했죠. 대체로 부정적도 아니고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가져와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금 스팀 평가 현황이 최근 30일간 리뷰가 18%만 긍정적이에요. 최근 30일간 18%만 긍정적이다. 몬헌이 정말 놀랍습니다. 전체 평가는 지금 59%가 긍정적이라서 지금 복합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 플레이어 수가 급감된 게 좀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급감이 됐겠죠. 예, 그래서 지금 웃긴 게 최근에 이게 지금 비교가 뭐냐면은 몬스터 헌터 와일즈하고 7년 전 게임 몬스터 헌터 월드하고 여기가 지금 6월 9일부터 역전이 됐어. 역전이. 플레이어 수가 역전이 된 거예요. 조금 조금씩 더 벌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 어떻게 이렇게 됐나. 물론 이제 몬스터 헌터 와일즈의 all-time peak는 130만입니다. 130만. 100만이 넘었어요. 월드는 33만이고요. 가장 많이 플레이한 게임이기도 한데 최근 상황을 보면은 옛날 게임보다 동접이 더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심각한 문제들 몇 가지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아직도 지금 최적화 상태가 심각하다. 저도 이제 5080을 바꾸고 들어가 봤는데 아직도 심각해요. 예, 특히나 이제 팝인은 안 고쳐지나 봐. 좀 빠르게 이동하다 보면은 막 군데군데 막 탁탁탁 뭐 텍스처가 막 팝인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안 고쳐질까? 물론 엔진 자체가 얘네들 쓰는 엔진이 좀 독특하긴 하긴 한데 이렇게 이제 오픈 월드로 이제 적합한 엔진인가 그런 얘기가 항상 있잖아요. stuttering도 심하고 그리고 이제 프레임 드랍도 있고 팝인, 로딩 지연 막 이런 것들 아직도 지금 문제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캡콤이 계속 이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 최근에 뭐 업데이트가 있는데 그 업데이트가 해결은 못할 망정 더 안 좋아지고 있다. 뭐 이런 또 이제 일부 유저들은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텐츠 부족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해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엔드게임 컨텐츠가 핵심이잖아요. 사실 몬헌은 저는 뭐 그렇게까지 딥하게 해본 적은 없지만 엔드게임 컨텐츠가 핵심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몬헌 월드에 비해서 현저히 컨텐츠가 적다. 몬스터 수도 그렇고 다양성도 부족하다. 월드에 비해서 7년 전 게임 월드에 비해서 그렇다라는 거고, 그리고 난이도 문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도전적인 난이도가 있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소위 말해 무기와 플레이어가 한 몸이 되는 고된 수련의 과정? <laughs> 이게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과정이 있고 그 과정을 하나하나 수행해 나가면서 몬스터를 정복해 나가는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비 파밍의 필요성이 감소됐다. 그리고 그냥 한 트리로 가도 다 몬스터 죽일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공략을 하고 어떤 작전을 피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몬스터 헌터 시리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고, 이제 그런 도전적인 요소가 없으니까 당연히 플레이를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뭐 더 이상 할 거 없네. 뭐야? 이렇게도 깨네? 저렇게도 깨네? 하면 또 재미가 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 외로는 자잘하게 커마 같은 경우도 유료하고 뭐 하나 바꾸려면 다 돈 주고 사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아직도 데누보가 지금 걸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최적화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데누보가 아직 해제가 안 됐다. 몬헌 월드도 제가 찾아보니까 데누보가 3년 뒤에 해제가 됐어요. 3년 뒤에. 아직도 와일드는 2년은 더 남았다. 그런 내용이고요. 업계 반응 비교 보면은 몬헌 월드는 지금 아직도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고요. 월드는 30달러예요. 그리고 세일하면은 뭐 10,000원대 초중반에 살 수가 있어. 근데 와일드는 무려 70달러예요. 8만원 돈 하죠. 높은 가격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럼 더더욱 더 벌어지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사실 분들은 다 샀겠지만 나 같은 사람도 월드 와일드 다 있어. 그렇지만 이제 플레이어 수가 급감하고 있다라는 거는 캡콤 입장에서는 되게 문제가 될 거다라는 거고, 또 근본적인 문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저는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계속 컨텐츠를 내는 거예요. 엔드 컨텐츠를 계속 내는 거예요. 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엔드 컨텐츠를 내면서 조금 조금씩 난이도를 다시 좀 이렇게 상향 평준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모든 유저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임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몬헌 같은 장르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7년 동안 계속 저 정도의 이제 플레이어 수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충성도가 높은 이제 플레이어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제 그런 플레이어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라이트 유저까지 다 잡을 것이냐, 이걸 모두 다 충족시키기는 사실 되게 어려워요. 근데 요 문제를 캡콤이 저는 잘 해결해 나가지 않을까요? 아직 좀 더 기다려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거고, 캡콤이 뭔가 하겠죠. 계속 DLC도 내고 조금 다른 뭔가 이제 기존의 유저들의 어떤 좀 불만을 좀 해소할 수 있고 원하는 것들을 좀 충족시킬 수 있는 무슨 새로운 DLC나 패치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결국 잘 될 겁니다. 모넌은 워낙에 인지도가 높은 게임이고 충성도도 높고 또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캡콤이잖아요. 잘할 거라고 봅니다. 자, 단신 좀 찾아보겠습니다. T1이 MSI 2025 결국 진출했습니다. 이게 4년 연속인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제가 참고로 저는 좀 약간 T1 광적인 팬은 아닌데 좀 찐 팬입니다. 찐 팬. 그래서 뭐 T1 굿즈도 많고, 뭐 옛날에 징동하고 할 때, 그리고 작년 직관은 못 갔지만 집에서 볼 때 T1 후드티 입고 그렇게 <laughs> 혼자 아 이래야지 이길 것 같아 막 그런 게 있어. 그래서 T1의 찐팬인데, 와, 제 경기를 봤거든요. 한화생명하고. 와, 아니 한화생명 만나가지고 그렇게 발리던 T1이 그러면서 또 상대편에 제우스가 있으니까 더 또 이렇게 열받는 것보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한화생명으로 이제 제우스가 가고, 그리고 제우스가 있는 한화생명하고 도란이 있는 T1, 제가 그 이제 시즌 내 경기를 쭉 보면은 T1 경기는 거의 대부분 다 보기 때문에 보면은 아 제우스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 그동안에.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올 시즌 경기를 쭉 보게 되면은. 아니 근데 이번에 매치는 뭐지? 도란이 돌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와 완전 대황란이 됐죠. 대황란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우스 선수한테는 좀 아쉽지만 도란이 너무 잘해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이렇게 잘했던 애야? 아니 물론 이제 T1 팬이니까 T1하고 이제 상대팀에 있을 때 도란을 보면은 약간 이게 up down이 크구나. 네, 굉장히 잘할 때와 굉장히 못할 때의 차이가 갭이 크구나. 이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아니 이번에 완전 완전 크리가 터져가지고 도란이 일을 내더라고요. 특히 이제 세트 두 번째 세트에서 와, 그 밑에서 bottom에서 2대1 뜨는데 와 장난 아니어가지고 깜짝 놀랐던. 아무튼 그래서 T1이 4시즌 연속 MSI 진출을 했다라는 거고, 단신인데 되게 지금 말이 길었네요. T1의 팬이라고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Game Pass 6월 2주차 라인업이 공개가 됐습니다. 쭉 공개됐는데 리매치 신작도 있죠. 리매치도 있고 나이트메어, 리틀 나이트메어 2도 있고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도 있고, 여기 워크래프트 리마스터 2개하고 깜포지드 <laughs> 이것도 나왔어요.
그리고 콜 오브 듀티 월드 워 2, 그리고 제가 여기서 가장 재밌는 게임이 뭡니까 하면은 저는 요거 Against the Storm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거 되게 재밌거든요. 스팀에도 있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했던 게임인데 이게 아마 스팀에서 압도적 긍정적인 게임일 겁니다. Against the Storm 요거 한번 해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P의 거짓 판매량 300만 장 돌파. 여기는 좀 남기지 않았는데 스텔라 블레이드도 300만 장을 거뜬히 돌파했죠. 이거는 이제 스팀에서만 300만 장이 아니라 플스 그리고 PC 다 해서 300만 장을 돌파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P의 거짓과 스텔라 블레이드 두 게임 모두 300만 장을 돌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오위즈가 개발진 전원에게 1,000만 원의 인센티브를 주고 2주 휴가도 주고 닌텐도 스위치 2도 지급을 했대요. 휴가가 진짜 부럽고, 그 다음에 1,000만 원? 그 다음에 닌텐도? 이렇게 부럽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순으로 부러운지 궁금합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게임들이 이렇게 300만 장을 돌파하는 게임들이 이렇게 계속 나온다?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스텔라 블레이드 스팀판으로 다시 질렀습니다. 엔딩을 저기 플스에서 봤지만 그래도 이걸 참지 못했어. 초반을 열심히 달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 그리고 재밌는 소식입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귀환. 뭐 유튜브로 잘리려나 모르겠는데, 자, 이게 지도가 보이시죠? 이렇게 일본이 있고, 일본은, 야, 일본도 스팀 많이 해. 이게 뭐냐면 그 스팀에 접속한 IP와 이런 장소 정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어디서 접속을 했는지가 나오는데, 일본은 뭐 거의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게, 우리나라는 여기 강원도 산골 요쪽 빼놓고는 뭐 빽빽하죠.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많아요. 그런데 중국 원래 북한은 없었거든요. 근데 불이 들어왔어. 북한 여기 평양 위치잖아요. 평양에서 불이 들어왔어. 근데 이게 하루 없어졌다가 하루 다시 나왔거든요. 원래 19일 날 없어졌다가 20일 날 다시 들어왔어. 그래서 이게 도대체 누구냐? 이 불을 킨 게 누구냐? 여기서 스팀 누가 접속했냐? 예. 지금 스팀에 접속해서 야 동무 이 보시라우, 내 게임 라이브러리가 이렇다. <laughs> 이런 거 아닌가? 아, 이 스텔라 블레이드의 영향인가? 아, 좀 스텔라 블레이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왠지 이 빛은 스텔라 블레이드라고 저는 강력하게 강력하게 저는 <laughs> 생각합니다. 무슨 게임 하는 걸까? 여러분들은 이 빛의 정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어떤 게임을 했을까요? 저는 당연히 여기 있는 사람이 스텔라 블레이드를 했다. 예, 한 표 던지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신입니다. 데스 스트랜딩 2 26일날 출시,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목요일날 출시고요. 요 출시 기념으로 마동석 님이 이제 거기 그러니까 데스 스트랜딩 2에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많이 기대해 주세요 하는 영상까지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좀 봤는데 뭔가 좀 안 어울려. <laughs> 뭔가 되게 어색해. 아무튼 26일이고 디럭스는 24일부터 플레이 가능하고요. 사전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요 제 플스 화면인데 사전 다운로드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다운로드는 받아놓은 상태고요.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고, 제가 6월달 기대작이라고 한 올린 게임 중에 지금 거의 다 실패거든요. 근데 요 게임은 절대 실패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요 게임에 대해서는 제가 오래간만에 초반 플레이 좀 해보고 좀 진행을 해보고 초반 리뷰 영상 한번 올려볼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대하시고 계신 분들 꽤 있을 텐데 만약에 좀 일찍 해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디럭스 받고 사전 다운로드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24일부터 달리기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한 주간 게임 소식 쭉 살펴봤는데 이번에 헤드라인으로 올린 제가 영상 있잖아요. 공교롭게도 제가 락스타 게임즈에 대한 설명회를 마쳤어요. 마쳤는데 또 거기서도 이제 댄이 왜 나갔을까요? 뭐 되게 궁금해가지고 자료를 여러 개를 찾아봤어. 근데 왜 나가든지 이렇게 예상되는 소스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걸 딱 보니까 댄이 열받을 만도 하다. 그리고 열받은 걸 떠나서 뭔가 자신의 입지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테이크2하고의 어떤 관계, 또는 뭐 더 나가서 샘하고의 관계, 뭐 이런 부분들에 뭔가 좀 분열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만한 소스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 게임 소식 준비하면서 나름 좀 풀린 것 같아. 세 번이나 이렇게 이런 거 어떨까요? 저런 거 어떨까요? 했는데 테이크2 태투 형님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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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는 거는 댄 입장에서도 뭔가 자신의 어떤 락스타 게임즈 안에서의 입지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이제 스스로 열받은 거지. 그런 걸로 인해서 뭔가 큰 결단을 내린 게 아니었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샘 단독 체제에서 결국 샘이 주장했던 스토리로 가자고 결정이 난 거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이제 늦춰졌는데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저는 뭐 그래도 락스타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그동안 GTA와 레데리 시리즈의 리드 라이터를 담당했던 댄이 나간 거는 저는 좀 큰 구멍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서 좀 우려스럽습니다. GTA6도 잘 마무리해서 좋은 게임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5년 25번째 주간 게임 소식 정리해봤고요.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주 주간 게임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